자, 오늘의 퀴즈 들어갑니다.
All over the world, we all wish one thing, most dearest wish is peace, peace, and once more peace.
바로 빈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신년음악회에서 매해 항상 연주되는 앙콜 중에 하나, 아름답고 푸른 도나우 강입니다. 그런데 이 음악에 굉장히 웃픈 사연이 있습니다. 강 하나를 두고 누구는 웃고 누구는 울고 과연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이 작품은 사실 오스트리아를 상징하는 곡이거든요. 우리 한번 천팔백육십육 년 오스트리아에 과연 무슨 일이 있었는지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지난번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라데츠키 행진곡이 이탈리아와 오스트리아의 전쟁 배경이 있었잖아요. 이 오스트리아는 합스부르크 왕가 아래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어떤 강대국이 누릴 수 있는 그런 힘과 권력을 자랑하면서 지내왔어요. 근데 이때 오스트리아와 맞먹게 힘센 나라가 바로 프로이센이었다는 거죠. 프로이센은 천팔백육십 년대에 들어와서 쪼개져 있던 독일의 작은 국가들을 하나로 통일하길 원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통일하는 절차에서 프로이센이 오스트리아를 완전히 배제하고 싶었죠. 넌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아. 우리는 독일 국가로서 하나를 이루고 살 거야. 오스트리아와 프로이센의 싸움에서 오스트리아가 프로이센의 비스마르크 장군에 의해 완전한 참패를 당하게 되고, 당시 독일 연방 의장국이었던 오스트리아는 이 독일 국가들에 대한 영향력을 완전히 상실하게 됩니다. 음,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그렇게 긴 세월 동안 전 유럽을 막 호령했던 이 오스트리아가 지금 에게게 조그만한 이런 소국가로 지금 완전히 전락한 거예요.
그런 배경 속에서 이 나라의 분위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패전을 당하고 나라에 대한 대단한 자부심을 가지고 살았던 비엔나 시민들이 상당히 깊은 우울과 슬픔에 빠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태에 있던 국민들을 위로하고자 작곡된 곡이 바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아름답고 푸른 도나우 강이었습니다. 누군가를 위로하려면 여러분 어떤 곡이 좋을 것 같아요? 아마도 굉장히 희망찬, 밝은 미래를 제시하는 즐거운 음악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국민들을 위로하고자 바로 빈 남성 합창단에서 공연을 하기로 하고 작품을 의뢰합니다. 누구한테 의뢰를 하냐? 그 당시 가장 유럽에서 핫했던 작곡가, 바로 지난번 영상에 라데츠키 행진곡을 작곡한 분의 아들인 요한 슈트라우스 이 세에게 작곡을 의뢰하게 됩니다. 그래서 슈트라우스는 당시 비엔나를 관통하는 도나우 강에 대한 시를 발견하고 이 시에서 영감을 얻어서 오늘 우리들이 아는 아름답고 푸른 도나우 강을 작곡하게 되는 거예요. 초연은 천팔백육십칠 년 이월에 이루어졌는데 반응이 시원찮은 거예요. 이때 초연은 합창단과 관현악단이 같이 했었거든요. 스트라우스는 그 당시 가장 핫한 아이돌 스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존재였기 때문에 스트라우스가 너무 만족을 못하는 거예요. 자존심이 금이 간 스트라우스는 그 후에 파리에서 열린 음악회에서 이 곡을 다시 연주하게 되는데 그때는 합창을 빼고 오케스트라 곡으로만 편곡을 해서 연주하게 되고 이때 대박이 나는 겁니다. 한 번쯤은 들어봤을 제목, 아름답고 푸른 도나우강은 도대체 어떤 강이길래 이렇게 비엔나 시민들에게, 유럽 사람들에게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바로 도나우강은 유럽을 관통하는 가장 긴 젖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이 강이 비엔나도 관통을 하는 거죠. 물이 맑고 흐름의 변화가 상당히 많다고 해요. 이 도나우 강이 비엔나를 거쳐서 헝가리 부다페스트를 또 관통을 하거든요. 바로 여기에 제가 아까 얘기한 우픈 사연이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는 울고 누구는 기뻐서 웃고, 바로 그 엇갈린 사연 무엇일까요? 그 당시 오스트리아의 지배를 받던 헝가리가 천팔백육십칠 년 유월에 이 작품이 초연되고 나서 사 개월 후에 오스트리아와 대타협을 이루게 됩니다. 그것이 과연 무엇이었냐? 원래 오스트리아의 지배를 헝가리가 받고 있었는데 negotiation, 타협을 통해서 헝가리가 오스트리아와 동등한 신분으로 상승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먹혀 있다가 둘이 A와 B 국가로 이루게 되는 거죠. 한마디로 이중 국가를 이룹니다. 오스트리아, 헝가리 이중 국가. 그러면 어떻겠어요? 오랫동안 강대국의 지배를 받고 있던 헝가리 시민들은 우리나라가 드디어 독립적인 국가로서 저 강대국과 맞먹는 위치에 있구나. 그러면서 기쁨이 차올랐겠죠. 반대로 오스트리아 국민들은 소국가로 전락해서 슬픈데 어, 헝가리마저도 자기들과 같은 위치에 있는 나라로 인정을 해야 되는 거죠. 헝가리 사람들에게 이 작품은 아주 기쁘고 즐거운 역사를 상기시켜주는 그런 곡이었고, 오스트리아 국민들에게는 참패를 리마인드 시켜주는, 위로하기 위한 곡이었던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또 질문 하나 갑니다. 도나우강이 제목이 아름답고 푸른. 아, 그러면 정말 이 강이 아름답고 푸른색이었을까? 소소한 클래식에서 궁금해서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목만 들으면 막 새파랗고 맑아서 그 안에 떠도는 물고기들이 막 다 안경을 쓰지 않아도 보일 것 같은 그런 착각에 빠지게 해요. 하지만 실제 상황은 사실과 다르다는 거예요. 천팔백삼십오 년으로 거슬러 가면 도나우강의 색이 실제로 푸른빛은커녕 갈색 혹은 황토색, 청록색, 네, 이런 누리끼리한 좀 더러운 색이었다고 합니다. 의외였던 건 이 곡이 작곡된 천팔백육십칠 년에는 비엔나에는 도나우강의 물결이 흐르지 않았다고 해요. 다만 도나우의 지류들은 비엔나를 에워싸고 있는 많은 늪지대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하, 너무 충격입니다. 어쨌든 그 당시 도나우강은 이렇게 좀 초라한 모습이었지만 요한 슈트라우스의 음악을 통해서 정말 아름답고 생동감 있는 푸른 물결이 있는 강으로 탄생을 한 것이죠. 어느 날 비엔나 신문에 슈트라우스 대 슈트라우스, 아버지와 아들의 싸움, 이러한 내용의 기사가 났다고 해요. 과연 왜 그랬을까요? 사실 빈필의 신년 음악회는 이 슈트라우스 패밀리의 잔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슈트라우스 일 세, 슈트라우스 이 세, 그리고 요한 슈트라우스 이 세의 동생 요세프 슈트라우스의 곡들까지 거의 그 패밀리의 곡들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요한 슈트라우스 이 세의 애칭은 바로 왈츠의 황제, 왈츠의 왕입니다. 전에도 얘기했지만 베토벤이 왈츠를 상당히 불경스럽고 추잡하다고 여겼잖아요. 저급한 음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저급한 음악이 요한 슈트라우스 이 세에 의해서 다채로운 컬러와 어떤 우아하고 세련된 리듬이 합쳐지면서 굉장히 격조 있는 장르로 재탄생하게 된 거죠. 아버지는 이런 뛰어난 재능을 가진 아들에게 질투를 느낀 거죠. 그래서 서로 말을 안 했다고 해요. 어찌된 사연인가? 사실 슈트라우스 일 세는 음악가의 길이 순탄치 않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가난한 음악가보다는 어떤 비즈니스맨이나 은행가가 되기를 바랬던 거죠. 아들이 음악 공부하는 걸 굉장히 반대를 했고, 만약에 음악 공부하는 게 들켰다 그러면 채찍으로 매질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절호의 찬스가 온 거죠. 사실 굉장히 슬픈 얘기인데 절호의 찬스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버지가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가게 된 거예요.
거참. 그러니 아버지가 안 계신 곳에서 나름 아들은 음악을 공부할 자유를 얻게 된 거죠. 그리고 아들은 열아홉 살 때 빈의 음악계에 데뷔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좀 문제가 생겨요. 요한 슈트라우스 이 세가 데뷔를 한 곳이 바로 돈마이어 카지노라는 곳인데, 이때 요한 슈트라우스가 자신의 악단을 만들어서 자신의 곡을 연주했는데 관객들이 열광을 한 거예요. 같은 한 곡으로 무려 열여섯 번이나 앙콜을 연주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장소는 바로 그의 아버지가 자주 연주하는 곳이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신문에서 이제 기사가 나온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의 대결, 그리고 누가 더 뛰어난가. 아버지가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겠어요. 그때부터 두 사람은 몇 년 동안 앙숙처럼 인연을 끊게 됩니다. 요한 슈트라우스 일 세가 사망하기 전 두 사람은 화해를 하고 결국 아버지는 아들에게 자신이 이끌던 악단을 넘겨주게 됩니다. 요한 슈트라우스 이 세는 아버지의 악단과 자신의 악단을 하나로 합쳐서 그때부터 더더욱 스케일이 큰 연주들을 하면서 유럽과 전 세계적으로 연주를 다니면서 스타로서 활약을 하면서 Strauss 패밀리의 레거시를 이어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의 영상 어떠셨어요? 지금의 도나우강은 물이 굉장히 맑고 흐름의 변화가 많다고 해요. 아름답고 푸른 도나우강은 처음에 조용한 로 시작을 해서 마치 도나우강의 첫 입구를 나, 나타내는 것 같은 느낌이죠. 그러다가 조금씩 흐르면서 밝고 즐거운 풍의 왈츠로 진행되어 갑니다. 한번 눈을 감고 음악을 감상하시면서 강줄기를 타고 굽이굽이 흐르는 물결, 또 검푸른 물이 고여있는 늪의 모습, 또 그 강의 소용돌이에 떨어져서 흘러가는 꽃잎, 그런 여러 가지 멜로디의 변화에 도나우강의 다채로운 모습들을 상상하시면서 음악을 즐겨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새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제 곧 또 구정 연휴가 다가오네요. 저는 새해를 맞이하여서 과연 어떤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다가가면 좋을지 계속 고민 중입니다. 궁금하신 점, 또 알고 싶은 음악이나 작곡가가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앞으로 발전해 나갈 소소한 클래식 기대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선 빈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신년음악회에 숨어있는 비하인드 스토리, 소소한 클래식의 그것이 알고 싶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 안녕.
Die Wiener Philharmoniker und ich wünschen Ihnen
The work that Strauss wrote for the Vienna Men's Choral Association in eighteen sixty-six that quickly became a de facto anthem of Austria and this city, the Blue Danube Waltz. Andris Nelsons conducting the Vienna Philharmonic this New Year's Day. So all that's left is the question of how the audience will do as Maestro Nelsons invites them to clap along in the Radetzky March. Strauss Senior writing for a grand victory party in July eighteen forty-eight after the Austrians had beaten the Piedmontese forces. The Austrian military led